KJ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미연합훈련 계속돼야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달 중에 실시될 예정인 을지 자유의 방패 한미연합훈련이 정치권 쟁점으로 크게 부상되고 있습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북한과 대화를 위해 우리 측이 먼저 한미연합훈련의 축소 또는 취소를 북한의 제스처로 보내야 한다고 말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한미연합훈련은 계속돼야 합니다. 지금 세계 정세는 전례 없는 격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북한의 군사 동향은 특히 주목할 만한 상태에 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러시아의 대규모 군사 지원과 파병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북한 정권은 드론 전쟁 및 첨단 비대칭 전력 운용 방식 등 실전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더욱이 2019년 하노이 미북 정상회담 결렬 이후 김정은 정권은 전술핵 전력의 비약적인 증대와 더불어 대남 전술 핵 사용 훈련까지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미 국방당국은 2023년부터 북한이 실전 핵무기를 사용할 시나리오를 개발하고 한국의 재래식 전력과 미국의 핵전력을 통합 운용함으로써 북한의 핵 사용을 억제하고 방어할 수 있는 한미연합훈련을 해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 때 강화된 한미연합훈련을 미국 측 비용 지출에 신경을 쓰는 도널드 트럼프 이 행정부조차도 계속하기로 한 것을 우리 정부가 일방적으로 축소하거나 취소하자고 하면 그걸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잖아도 앞으로 주한미군 역할 재조정 문제라든지 방위비 분담금 재조정 문제, 한미동맹 재조정 등에 대한 논의가 다가오고 있는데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우려되는 바가 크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마 전 김여정 조선노동당 부부장은 지금 한국 정부가 대북방송 중단이나 전단 살포 금지, 북한 관광 허용 등 남북 대화에 대한 망상을 키우고 있지만 북한의 대남 적대 의식은 변화가 있을 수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괜히 쓸데없는 짓 그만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한반도 평화의 종전선언을 위해서 한미연합훈련을 취소한 적은 있습니다. 연기 후에 또 축소해 취소 훈련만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핵무력을 완성했다고 선언했고 100여 회에 걸쳐 미사일을 쏘는 시험을 했으며 전술핵 증강을 해왔습니다. 이게 북한이 보여준 대남 적대적 관계입니다.
트럼프 일기 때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에서 김정은이 요청을 받아들여서 한미연합훈련을 취소했었지만 북한이 실질적인 비핵화에는 한 발짝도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사전 협의도 없이 이 훈련을 취소했다고 한미 양국 여론으로부터 호된 비판을 받았습니다. 다시 미북 정상회담이 열린다 해도 일방적 취소는 없을 것입니다. 한미연합군사훈련 중단은 북한의 실질적인 검증 가능한 핵폐기와 미사일 능력의 감축과 연계돼야 합니다. 한미연합군은 연합훈련이 있어야 대북 핵 억제력을 실질적으로 강화할 수 있고 실전 같은 대비태세를 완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억제력을 갖추고 있어야 북한이 감히 핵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훈련 없는 군대는 싸울 수 없는 군대가 됩니다. 북한이 아무런 군사적 양보도 없는데 우리가 자진해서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는 행위야말로 북핵 위협 앞에 두 손 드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 시대에 한미 관계가 훼손되면 결과적으로 중국만 이롭게 됩니다. 국민들은 이재명 정부에 바랍니다. 국가안보회의 상임위원회에서 현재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북한의 핵 능력과 핵 전략, 핵미사일 위협을 제대로 파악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다시는 다른 장관들이 한국의 국방태세와 한미연합 대비태세를 저해하는 발언을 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시켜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들이 방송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